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비제이 걸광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다이아검 인챈트하기! 과연 인챈트가 어떤 글자에 따라서 제일 좋은 게 나올지 한번 볼 거예요. 뭐 어떨 때는 밀치기 일도 나오고, 어쩔 때는 뭐 살충 오도 나오고, 뭐 어쩔 때는 뭐 약탈 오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어쩔 때는 마검도 나오고. 근데 그게 어떤 글자일 때 제일 좋은 게 나올지 한번 살펴보겠어요. 랜덤으로 나온다는 소리도 있고, 모르니까, 그건 모르는 거니까 해보지 않고선 모르죠. 예, 그래서 지금 해볼 거예요. 다이아검을 많이 준비했어요. 엄청 많죠? 예, 엄청 많죠. 또 보급할 거야. 이걸로 모자랄 거야 아마. 자, 이번엔 그러면은 다이아검으로 신나는 음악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갈게요. 인챈트 원. 자, 컬스 피들 칼루트. 컬스 피들 칼루트. 컬스 피들 칼루트. 아, 메모장에 적어놓으면서 해야겠다. 내가 못 외우니까. 자, 메모장에 적어놓으면서 할게요. 자, 인챈트 실험. 자, 가겠습니다. 컬스 피들 칼루트. 피들 칼루트. 클라, 클라트? 자, 갈게요. 이거는 날카로움 쓰리! 오! 날카로움 삼 나오네? 오, 이거 괜찮다. 자, 이번에는 스톤오프 크리처 라이트 가겠습니다. 나 강타포! 아예, 이건 구리다. 자, 리미티드 엄청 기네요. 쇼튼 칼클라트 다크니스. 이거는 화염투. 자, 이번에는 슈퍼 슈퍼 리미티드 애드 살충. 에이, 살충 개구리요. 살충 개구린 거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노래 바꾸고 리듬 타겠습니다. 자, limited stale water stale water 가볼게요. 야! 오! 날카삼 화염. 이 밀치기, 아, 밀치기가 약간 아쉽다. 오, 이거 괜찮다. 자, 이번에는 인사이드.
날카로움 사에다가 밀치기 이. 날카로움 사 밀치기 이. 제일 좋은 게 어떤 게 나올까요? 자, 리미티드 날카로움 삼. 자, 갈게요. 날카로움 삼에다가 약탈 이. 야, 근데 아직까지 마검이 안 나왔어요. 내가 재수가 없는 건가? 와, 이거 뭐야, 엄청 길다. 엄청 쓰레기밖에 안 나오네. 야, 이거는 왜 다 이게 이게 약간씩 아쉬워요. 마검이 나와야 되는데 마검이 나온다는 거야? 날카로움 사, 아이고 아쉬워라. 아, 아쉬워 죽겠네. 나 이거 봤던 것 같은데? 이거 아까 날카로움 붙었거든요? 아까 날카로움 붙은 거예요. 근데 약간 다를 것 같아. 오, 날카로움 삼! 오! 날카로움 삼 맞아! 오, 날카로움 맞아? 오, 맞, 맞죠? 맞죠? 여러분들. 오! 오! 조금씩 맞추고 있어! 비스트. 자, 이번에는, 아, 날카로움 삼! 이것도 날카로움 삼. 삼 붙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날카로움 사! 오! 그래! 조금씩 때려 맞추고 있어. 언제 나올까요, 마검? 아, 날카로움 사. 날카 사까지는 괜찮아. 화염 이까지 붙, 붙어줘야지, 마검인데. 충포, 아씨. 한번 갈게요. 진짜 무겁다, 진짜. 완전 열받네. 다 쓰레기 나왔어요. 다 쓰레기 나왔어. 다 쓰레기 나왔어. 씨. 여기서 안 나오면 나 안 해요, 씨. 여기서 나오겠지. 여러분들 이거 문자 안 치고 그냥 나올 때까지 해볼게요. 날카로움 이, 밀치기 이, Red Destroy Ball. 엠비건도 붙으면 약간 구린 게 나오고. 아, 씨. 언제 나올까?
어? 미쳐버리겠다, 진짜, 씨, 컬스. 야, 씨, 언제 나올 거야! 아, 열받아! 아, 진짜. 와, 인내심, 인내심이, 인내심. Other short term elemental. 하, 씨. Other snuff web. Demon flesh inside mental. 오늘 안에 뽑을 수 있겠죠? Inside steel, physical, physical. Beast of, 아, Toward free, 아, spirit. 오! Toward free spirit, world! Free spirit! 와, 씨. 야, 드디어 나왔다. 와! 드디어 나왔어요! 야, 드디어 나왔다. 와. 야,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몇 번 만에 나온 거죠? 한 세 번, 세 번 가니까 나왔네? 세 번 가니까 나왔어요. 마검이 드디어 나왔어요. 여러분들, 마검 Toward Free Spirit. 이거 마검이다. 이거 마검이야. 와, 드디어 찾았다. 골렘 찾았네요. 와, 씨. 저거면은 이제 나온 철골렘? Wither, Wither 잡아볼까? Wither? 고양이 말고. 번개 creeper 말고요. Wither skeleton? 얘 안 나오는데? 골렘만 잡아봐야지. 와, 드디어 나왔어. 골렘 한번 잡아볼게요. 마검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여덟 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방. 야, 근데 나 보호, 야, 보호 세, 야, 보호 십인데, 보호 십인데도 피 엄청 많이 난다, 골렘한테. 야, 골렘 짱 세. 아, 슬라임은 뭐야? 야, 많이 다해. 뭐, 복구사업 좀 할게요. 나중에 하자, 복구사업. 아이고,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여러분들, 드디어 뽑았어요. 얘가 약간 조언을 드리자면은, 약간 좋은 거 나올 때는 그냥 화염은 fiery 붙이, 붙으면은 좀 어느 정도 확률이 높게 나와요. 뭐 템에 fiery 붙어있다 그러면은 화염이 나올 확률이 높고요. 날카로움은 뭐, 음, 뭐 자연적인 거? 뭐 water나 earth, 지구나 뭐 프리, 자유로움, 그리고 뭐 리미티드, 리미티드 이런 게 붙으면은 날카로움이 좀 많이 붙어요. 음. 근데 애니멀이나 그런 거, wet, animal, wet, 그리고 뭐 그런 거 붙으면은 막 살충이랑 밀치기, 약탈 그런 거 많이 붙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프리. 프리가 붙으면 좋은 겁니다. 프리가 붙으면 웬만큼 어지간하면 좋은 거 나오는 것 같아요. Toward Free Spirit. 이게 나오니까, 이게 나오니까 떴거든요. 이게 나오니까 날카로움 사에다가 화염 이가 드디어 떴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인챈트 할 때 이거 좀 참고하세요. 약간 운빨도 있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리미티드나 뭐 프리나 뭐 그런 게 떠도, fiery 떠도 화염 안 붙거나 날카로움이 안 붙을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확률이 더 높다 이거죠. 다른 것보다 뜰 확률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아시죠? Limited, fire, 그리고 프리, 데몬까지 괜찮아요. 예, 그거 붙으면은 좀 괜찮은 거 나온다는 확률이, 확률이, 예, 괜찮을 거 나올 것 같은 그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는 사실. 다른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인챈트 뭐가 더 좋은 게 나올까 마검 뽑기를 해봤는데, 어, 좀 궁금증 조금 풀리셨을 거예요. 확실하게는 풀리지 않았을 거예요, 이거는. 다음에는 좀 더 확실하게 풀어드릴 수 있는 그 실험을 좀 갖고 올게요. 자, 걸광의 황당 실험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빠이빠이. 녹화 끝.
불, 불은 먹혀. 민포야, 넌 어디 있냐?
자, 강님 밑에 있어, 강님!
딱 하나.
어.
얘들아!
내 도끼 고기가 되어 있어라.
얘들아!
아이고야.
죽어! 죽어! 얘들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엄청 많아. 뭐야, 사람들 엄청 많아. 야, 너네 게임 아니지?
익사당하겠어. 아, 잠깐.
어, 다 죽어라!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그만 때려!
오!
이분 피 안 되나?